우븐피콧 스티치 방법입니다. 우븐피콧의 경우 삼각형 형태로 도안을 잡고 시작하면 되세요. 시침핀 혹은 여분의 바늘을 준비해서 삼각형의 가장 뾰족한 부분에서 아래쪽으로 시침핀을 꽂아주세요. 아래쪽 왼쪽 끝에서 바늘 빼주세요. 시침핀에 실을 걸어주시고요. 오른쪽 선 끝으로 바늘 넣어주세요. 아래쪽 가운데쯤에서 바늘 빼주시고요. 다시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시침핀에 걸어주세요. 이렇게 기둥 세 개를 만들었고요. 이제 가로줄로 면을 채워줄 거예요. 처음에는 가장 가장자리에 있는 기둥 일 번, 삼 번만 걸어주세요. 하나 건너뛰고 다음 기둥 아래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요. 실 끝까지 잡아당겨 주세요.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실 때는 가운데 기둥 하나만 걸고 이동해 주세요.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실 때는 가장자리에 있는 기둥 하나 건너뛰고 다음 기둥, 이렇게 가장자리 기둥 두 개만 걸어서 이동해 주세요. 이때 실을 너무 많이 당기는 경우 안쪽으로 움푹 들어간 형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둥의 이 정도 크기가 유지될 수 있도록 실을 당겨주세요. 면이 다 채워질 때까지 반복해 주세요. 면이 다 채워졌다면 가까운 바깥 기둥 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천 뒤에서 마무리해 주세요. 매듭 지으신 다음 시침핀을 제거해 주세요. 우븐피콧 스티치 완성입니다.